안녕하세요. 사도 유튜버 사도입니다. 오늘은 별의 커비 울트라 슈퍼 디럭스를 하려고 합니다. 저번 시간 때 제가 그 동굴 작전을 다 끝냈죠? 그러면 오늘은 여기 대결 음식 레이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음식이 가득한 나라 디디디가 커비에게 도전장을? 먼저 골인한 것은 과연 누구일까? 엎치락 뒤치락 먹고 먹고 또 먹자. 먹으면서 달려가 날려막이 골인. 친구와 대전할 수도 있답니다. 네, 이거 봤을 듯이 레이스입니다. 그러니까 서로 경쟁하는 거죠. 입에 크림이나 닦아. 여기서 음식도 많이 먹는 게 좋겠죠? 자, 가자! 안 먹었다. 안 먹었다. 아, 못 먹었다. 야, 이거 키가 작으니까 이거 금방 하네요. 이거, 야, 이게 저처럼 키가 크면 이게 늦게 가잖아요. 근데 이게 키 작으면 이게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키 작은 게 좋네. 나처럼 크면 별로 안 좋아요. 죄송합니다. 가자! 이야, 아, 야, 잠시만. 야, 늦춰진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디디디 따위한테 질 수 없어. 안 돼, 디디디 따위한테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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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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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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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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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오케이. 하하, 저 뚱땡이. 내가 이긴다. 아, 야, 잠시만, 잠시만. 야! <clears throat> 이제 마지막입니다. 가자! 이건 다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또 키 작으니까 이렇게 빨리 가는 거 보이셨죠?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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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. 아, 잠시만. 아래로 내려가면 별로 안 좋은데. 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슝. 먹고 내려가고.
여기서 이렇게 풍선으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따다다다다다다다단. 콜라, 멕시토마토, 쿠키, 푸딩, 콩, 막대사탕, 달걀 후라이, 완두콩, 푸딩, 오렌지 주스, 멕시토마토. 아, 드디어 됐다. 아, 참 쉽죠? 뿅, 뿅, 뿅. 아, 봤습니까? 185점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. 2분 12초 61. 아, 잠시만. 뭐야, 저건 어떻게 읽어. 1분 2분 11.61초가 걸렸네요. 자, 그러면 메타나이트 역습이 생겼네요. 그러면 다음 시간대 메타나이트 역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이바이.